미군이 한국에서 철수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워싱턴 정가에서는 당연한 답을 예상했습니다. 한국이 무릎을 꿇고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일 거라고 말이죠. 70년간 미군의 보호 아래 있던 나라가 혼자 버틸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워싱턴의 한 고위 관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우리 없이는 하루도 버틸 수 없어. 철수 카드만 꺼내도 즉시 굴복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의 오만한 계산은 불과 일주일 만에 최악의 악몽으로 되돌아왔습니다. 8년간 전 세계 분쟁 지역을 다니며 미군 철수 후 무너지는 나라들을 봐온 저는 한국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카불, 이라크의 바그다드, 시리아의 다마스쿠스. 모든 곳에서 같은 패턴을 봤거든요. 미군이 떠나면 치안이 붕괴되고 국가가 무너진다는 것을 말이죠. CIA 분석관은 확신에 차 있었어요. 한국은 북한 위협 앞에서 72시간도 못 버틸 것이다. 그들에게는 선택권이 없다. 그런데 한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제 모든 편견이 산산조각나기 시작했습니다. 정작 곤란해진 건 다른 누군가였어요. 협상 카드로 던진 철수 위협이 오히려 자신들의 목을 조르는 올가미가 되어버린 나라. 한국을 자신들의 손바닥 위에서 움직이는 꼭두각시라 여겼지만 실제로는 미국의 심장부를 쥐고 있던 숨겨진 강자. 국방부 내부에서는 이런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우리가 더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다. 철수는 재검토해야 한다. 스스로 판 무덤에 빠져든 그들 앞에 남은 선택지는 단 두 개뿐이었습니다. 굴복하면 국제적 망신, 강행하면 경제적 파멸. 그들이 보유한 방대한 정보망과 첨단 전략 분석조차 간과한 단 하나의 진실이 있었으니까요. 백악관 핵심 참모는 마침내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을 완전히 잘못 봤다. 이제 우리가 더 필요한 쪽이 되어버렸다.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미국은 자신들이 던진 카드에 스스로 무너져야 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일주일간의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저는 소피아 리가명입니다. 캐나다 밴쿠버에서 태어난 한국계 2세죠. 8년간 유엔 평화유지군 자문단으로 일하며 전 세계 분쟁 지역을 다녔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시리아까지. 미군이 철수한 후 치안이 붕괴되고 국가가 무너지는 모습을 수없이 봤죠. 그래서 확신했습니다. 군사동맹이 끊어지면 국가도 무너진다고 말이죠. 부모님의 고향이 한국이었지만 솔직히 한국도 미군 없이는 버틸 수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2025년 3월 워싱턴 백악관에서 충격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방위비 대폭 인상과 전략물자 우선 공급권을 요구한다는 내용이었죠. 거부할 경우 주한미군 단계적 철수를 검토하겠다는 방침까지 공개했습니다. 발표 직후 아시아 동맹국들이 들썩였어요. 일본 언론은 동북아 안보 균열을 경고했고 유럽 언론들도 미국의 아시아 정책 변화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저 역시 또 하나의 국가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게 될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미국 내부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예상과 달랐거든요. 국방부 관계자들은 공개적으로는 철수 방침을 지지한다고 했지만 비공개 회의에서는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도태평양 전력 재배치가 한창인데 한국까지 포기하면 중국 견제가 어려워진다는 거였어요. 게다가 한국이 첨단 반도체와 배터리, 방산 제품의 주요 공급국이라 경제적 타격도 만만치 않다는 분석이었습니다. 한 고위 관리는 이렇게 말했죠. 철수는 협상 카드일 뿐이다. 실제 실행은 너무 위험하다. 하지만 이미 여론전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국제도시방위연합에서 저에게 특별 임무가 떨어졌습니다. 한국이 미군 없이도 실제로 자립 가능한지 현장에서 직접 평가하라는 것이었죠. 솔직히 결론은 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8년간 봐온 다른 나라들과 다를 게 없을 거라고 말이에요. 출국 전 마지막 브리핑에서 동료가 물었습니다. 소피아, 정말 한국도 무너질 거라고 생각해? 저는 망설임 없이 답했죠. 미군이 빠지면 결국 모든 나라가 같은 길을 걸어. 2003년 이라크 전쟁 이후 미군이 철수한 지역들을 떠올렸습니다. 바그다드의 폭탄 테러, 카불의 탈레반 재집권, 시리아의 내전 확산. 모두 같은 패턴이었어요. 강력한 외부 보호막이 사라지면 내부 결속력만으로는 버틸 수 없다는 거였죠. 특히 한국은 분단국가 아닙니까? 북한이라는 직접적 위협이 코앞에 있는데 미군 없이 어떻게 버티겠어요. 게다가 중국과 러시아까지 주변에 있으니 더욱 불안정할 수밖에 없다고 봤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마지막으로 생각했어요. 아마 2주 후에는 한국의 방위 공백과 사회적 불안을 분석한 보고서를 쓰고 있을 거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때는 몰랐습니다. 정작 불안해하고 곤란해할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걸 말이에요. 인천공항행 비행기 안에서 저는 확신에 찬 표정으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또 하나의 예측 가능한 결과를 확인하러 가는 출장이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착륙하는 순간부터 제 모든 편견이 흔들리기 시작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뭔가 달랐습니다. 입국 심사를 5분 만에 통과했어요. 수화물도 4분 만에 나왔죠. 공항 곳곳에 AI 안내 로봇들이 배치되어 있었고 모든 안내판이 다국어로 완벽하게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운전기사가 말했습니다.
요즘 미군 철수 이야기 때문에 시끄럽네요. 근데 솔직히 우리도 이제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속으로 코웃음 쳤죠. 전형적인 낙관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밤 10시가 넘었는데도 거리가 환했습니다. 여성들이 혼자 걸어다니고 편의점마다 불이 켜져 있었어요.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이었죠. 거기서는 해가 지면 총성이 들리기 시작했거든요. 호텔에 체크인하면서 프런트 직원이 물었습니다. 출장이신가요? 어디서 오셨어요? 캐나다에서 왔습니다. 국제안보 관련 일로요. 그러자 직원이 웃으며 말했어요. 아, 그럼 우리나라 방위 시설들 많이 보실 텐데 생각보다 괜찮을 거예요. 방에 들어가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한강이 반짝이고 있었고 고층 빌딩들의 불빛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었어요. 분명 위기 상황에 처한 국가의 수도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보이는 건 완전히 달랐습니다. 잠들기 전 동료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첫인상은 생각보다 안정적이다. 하지만 겉모습과 실제 방위력은 다른 문제다. 그때만 해도 저는 여전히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실제 위기가 오면 무너질 거라고 말이죠. 다음 날 아침 호텔 조식장에서 뉴스를 봤습니다. 미군 철수 관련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국민 60%가 자주 방위 가능하다고 답했다더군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현실을 모르는 낙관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둘째 날 서울 국방전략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국제도시방위연합 신분으로 사전에 약속을 잡아뒀죠. 센터에 들어서는 순간 압도당했어요. 거대한 상황판에 실시간으로 위성정보, 기상 데이터, 민간 인프라 상황이 연동되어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담당 장교가 설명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통합방어 시스템입니다. 전국의 모든 방위 자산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시뮬레이션 하나를 보여주더군요. 가상의 적이 서해안으로 침입하는 상황이었죠. 한번 나토 표준 전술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화면에서 표준적인 방어 작전이 펼쳐졌어요. 그런데 20분도 안 되어 아군이 전멸했습니다. 저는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장교가 다시 말했습니다. 이번엔 한국형 전술로 해보겠습니다. 같은 상황에서 완전히 다른 전개가 벌어졌어요. 지형을 이용한 비대칭 전술, 민간 인프라와 연동된 정보망, 단계별 후퇴와 재집결. 이번엔 적군이 괴멸당했습니다. 이 땅에서는 표준이 통하지 않습니다. 70년간 이 지형과 상황에 맞춘 우리만의 전술을 개발했거든요.
장교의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지금까지 본 다른 나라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오후에는 무기 전시장을 둘러봤습니다. K2 전차, KF-21 전투기, 천궁 미사일 시스템. 모두 국산 기술로 만들어진 것들이었어요. 미군 장비에 의존하지 않나요? 제가 물었죠. 물론 일부는 미군 장비를 씁니다. 하지만 핵심 전력은 대부분 국산이에요. 오히려 우리 무기를 수출하는 경우가 더 많아졌습니다. 폴란드, 호주, 노르웨이까지 한국 무기가 전 세계로 팔려나가고 있다는 설명이었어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가면서 생각했습니다. 뭔가 예상과 다르다고. 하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았어요. 군사력만으로는 국가를 지킬 수 없거든요. 사회 시스템 전체가 뒷받침되어야 하는데 과연 그것까지 준비되어 있을까요? 셋째 날 나로우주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누리호 발사를 직접 보기 위해서였죠. 발사 30분 전 관제실 분위기가 긴장감으로 가득했어요. 수십 개의 모니터에 각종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3, 2, 1 발사. 거대한 로켓이 하늘로 솟구쳐 올랐어요. 완벽한 궤도 진입이었습니다. 관제사가 설명했죠. 이제 우리 위성 8기가 한반도 상공을 24시간 감시하고 있습니다. 군사 위성까지 포함하면 더 많고요. 미국 GPS에만 의존했던 다른 나라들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한국은 독자적인 우주감시 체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에서는 미군이 떠나자 위성 정보까지 끊어졌거든요. 오후에는 서울대병원에 갔습니다. 개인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보고 싶어서였죠. 접수부터 진료, 검사, 처방까지 1시간 만에 모든 게 끝났어요. 비용도 놀랍도록 저렴했고요. 의사가 말했습니다. 캐나다에서 오셨다고요? 거기는 병원 예약이 몇 달씩 걸린다던데. 맞는 말이었어요. 캐나다에서는 MRI 한 번 찍으려면 반년을 기다려야 하거든요. 만약 전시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제가 물었죠. 의사가 웃으며 답했어요. 지하에 완전한 응급의료시설이 있어요. 전국 병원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서 환자 분산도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저녁에는 지하철을 타봤습니다. 화재 대피 훈련이 한창이더군요. 시민들이 질서정연하게 참여하고 있었어요. 역무원이 설명했습니다. 월 1회 정기 훈련이에요. 모든 시민이 비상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강을 걸으면서 방수벽 시설도 봤어요. 평소에는 보이지 않다가 비상시에만 올라온다는 설명이었죠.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방어 시스템처럼 느껴졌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면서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히 군사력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말이죠. 사회 전체 시스템이 비상 상황에 대비하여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의료, 교통, 통신, 에너지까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날 밤 보고서를 쓰면서 고민했습니다. 지금까지의 편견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인정해야 할까요? 아직은 확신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한국이 생각보다 훨씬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넷째 날 아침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습니다. 워싱턴에 있는 동료 마크가 긴급 화상회의를 요청한 거였어요. 시차 때문에 새벽 3시였지만 중요한 내용이라고 했습니다. 소피아, 미국 내부 상황이 심각해. 국방부에서 비공개 보고서가 나왔는데 내용이 충격적이야. 마크의 표정이 어두웠어요. 화면을 통해 문서를 공유받았습니다. 보고서 제목은 한반도 철수 시 예상 손실 분석이었어요. 첫 번째 항목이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이 전 세계 반도체 생산량의 28%를 차지한다는 내용이었죠. 삼성과 SK하이닉스 없이는 미국 IT 기업들이 버틸 수 없다는 분석이었어요. 더 심각한 건 이거야. 마크가 다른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한국의 배터리 기술이 테슬라, 포드, GM의 전기차 생산에 필수적이라는 내용이었어요. 철수하면 미국 자동차 산업이 타격을 받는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방산 부문이었어요. K9 자주포가 유럽에서 미국 무기를 대체하고 있다는 보고였습니다. 폴란드는 아예 K2 전차 1000대를 주문했다고 하더군요. 한국이 자립하면 우리 방산업체들 설 자리가 없어진다는 얘기야. 가장 충격적인 건 마지막 페이지였어요. 한국 철수 시 중국 견제 능력 47% 감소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미국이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한국을 포기할 수 없다는 결론이었죠. 그럼 철수 발표는 뭐였어? 제가 물었습니다. 마크가 씁쓸하게 웃었어요. 협상용 블러프였던 것 같아. 그런데 오히려 한국의 자립 능력만 부각시킨 꼴이 됐지. 화상회의를 끝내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새벽 4시에 서울은 여전히 조용하고 평화로웠어요. 그런데 지구 반대편 워싱턴에서는 한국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니. 아이러니했습니다. 아침 뉴스를 보니 더욱 흥미로운 소식이 나왔어요. 유럽연합이 한국과 방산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독일은 K-21 장갑차 기술 도입을, 프랑스는 KF-21과의 공동 개발을 검토한다고 하더군요. 미국이 압박할수록 한국은 다른 파트너를 찾아가고 있었어요. 정작 곤란해진 건 미국이었습니다. 철수 카드가 오히려 독이 된 셈이죠. 다섯째 날 오후 2시, 서울 한복판의 카페에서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있을 때였습니다. 핸드폰이 요란하게 울렸어요. 워싱턴에서 온 긴급 전화였죠. 소피아, 큰일 났어. 백악관에서 정책 전환을 검토하고 있다고. 국제도시방위연합 본부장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예상했던 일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제가 물었죠. 카페 창밖으로 한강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따뜻한 오후 햇살이 물결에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철수 방침을 철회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대신 장기 안보 협력 강화 방향으로 선회한다고. 본부장의 말에 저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미국이 진짜 곤란해했다는 걸 말이죠. 저녁 7시 청와대 인근 한 식당에서 국방전략센터 장교와 만났습니다. 김치찌개의 얼큰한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어요. 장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저희도 예상했습니다. 미국이 철수하기엔 잃을 게 너무 많다는 걸 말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죠? 반도체부터 시작해볼까요? 삼성 하나만 없어져도 아이폰 생산이 중단됩니다. SK하이닉스까지 빠지면 전 세계 메모리 시장이 마비되죠. 뜨거운 국물을 한 숟갈 떠넘기며 생각했어요. 8년간 분쟁 지역을 다니면서 본 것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방산 분야는 어떤가요? 지난달 폴란드에서 K9 자주포 추가 주문이 들어왔어요. 1000대 규모죠. 노르웨이는 K2 전차 도입을 확정했고요. 장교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묻어났어요. 저는 완전히 틀렸습니다. 한국이 무너질 거라는 제 편견이 산산조각나는 순간이었어요. 밤 10시 호텔방으로 돌아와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한눈에 들어왔어요. 수많은 불빛들이 질서정연하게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9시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기차 안에서 마지막 보고서를 마무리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펼쳐진 경기도 평야가 온통 초록빛이었어요. 평화로운 풍경이었습니다. 보고서의 결론은 명확했어요. 한국은 주한미군 철수 후에도 방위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다. 그러나 동맹 유지가 양국 모두에게 이익이다. 그 순간 핸드폰에 속보가 떴습니다. 워싱턴 백악관에서 공식 발표를 한다는 내용이었죠. 주한미군 철수 방침을 철회하고 장기 안보 협력 강화를 추진한다. 공항 라운지에서 CNN 뉴스를 봤어요. 앵커가 말하고 있었습니다. 실행 불가능한 철수 카드가 오히려 한국의 자주 방위 역량을 부각시켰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웃음이 나왔어요. 미국이 협상 카드로 쓰려던 철수 위협이 완전히 뒤바뀐 셈이었거든요. 한국의 진짜 실력을 세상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니까요. 비행기에 몸을 맡기며 지난 일주일을 되돌아봤습니다. 인천공항의 첫인상부터 국방전략센터의 충격, 우주센터의 감동, 그리고 마지막 반전까지 모든 순간이 제 편견을 깨뜨렸어요. 캐나다로 돌아가는 14시간 비행 동안 칼럼을 썼습니다. 제목은 한국의 진짜 방패는 무기가 아니라 시스템과 시민이었어요. 밴쿠버 공항에 도착했을 때 또 다른 연락이 왔습니다.
유엔 평화유지군 본부에서였죠. 소피아, 다음 분쟁 지역 재건 프로젝트에 한국형 방어 모델을 도입해보면 어떨까? 저는 웃으며 답했어요. 좋은 생각입니다. 하지만 먼저 우리 편견부터 버려야겠네요. 그렇게 저의 한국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새로운 시작이었죠. 결국 제가 한국에서 배운 건 이거였어요. 진짜 강한 나라는 남이 지켜주는 나라가 아니라 스스로 지킬 준비가 된 나라라는 것. 그리고 그 준비는 무기가 아니라 시스템과 시민의식에서 나온다는 것 말이죠. 미국이 곤란해한 이유도 바로 그거였고요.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때로는 우리가 가진 편견이 진실을 가리기도 합니다. 소피아의 시선을 통해 본 한국의 모습이 새로웠을 거예요. 진짜 힘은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설 수 있는 능력에서 나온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가끔은 우리 자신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